깊은 숲속에 날쌘돌이 다람쥐와 동물 친구들이 살고 있었어요. 하지만 다람쥐는 오독오독 당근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.
에이, 당근 안 먹어도 난 눈이 좋아.
다람쥐는 토끼 집을 나와서 곰을 찾아갔어요.
곰아, 안녕?
안녕, 다람쥐야. 무슨 일이니?
군 다람쥐는 입안에 침이 고이기 시작했어요. 그때 아이들이 다람쥐를 발견했어요.
여기 봐, 귀여운 다람쥐야.
를 먹어보니 욕심이 생겨 아이들이 준 초콜릿, 사탕을 몽땅 가지고 집으로 돌아갔어요. 집으로 돌아온 다람쥐는 매일 달콤한 초콜릿과 사탕을 먹어 점점 배가 나오고 몸이 무거워지면서 힘이 없어졌어요. 또 눈도 나빠졌죠. 다람쥐는 소리치며 사냥꾼을 피해 힘껏 달리기 시작했어요.
거기 서라!
사냥꾼이 소리치며 다람쥐를 쫓아갔어요. 나무 위 구멍을 찾은 다람쥐는 몸이 무거워져 나무 구멍까지 높이 뛸 수 없었어요.
우와, 하마터면 사냥꾼한테 잡혀갈 뻔했어.
작은 웅덩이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본 다람쥐는 깜짝 놀랐어요.
걱정하지 마. 내가 당근을 줄게.
난 양배추.
그럼 나는 토마토를 줄게.
나는 시금치를 줄 수 있어.
<laughs> 나 잘 뛰지? 친구들아, 고마워. 앞으로는 채소를 골고루 잘 먹을게.
다람쥐는 동물 친구들과 함께 채소와 과일을 나눠 먹으며 사이좋게 지냈답니다.